오늘 패치하면서 뭔가 많이 넣어뒀나 본데요. 이름이 그냥 랭크 패스랍니다. 두 가지 옵션이 존재한다는데요. 요런 것처럼 무료로 기본 제공되는 거랑 돈 내고 사는 패스가 있다고 하네요. 당연히 돈 주고 사면 뭔가 더 얹어주겠지요. 여기까지고 추가 정보는 아직 밝혀진 게 없다고 하신다. 일단 이름부터가 경쟁전이랑 연관이 있어 보이니 모두들 족빠지게 기다리고 있을 2월 브롤톡에 나오게 될 경쟁전 rework랑 상당한 연관이 있어 보이며 부패에서 XP를 통해 확정 보상을 얻는 것처럼 경쟁전 전용 XP가 생길 수도 있어 보이세요.